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여전히 아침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5도 이하가 되겠고요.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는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어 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전라 서해안과 동해안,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고요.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만 아침 최저기온은 2에서 10도, 낮 최고기온은 15에서 20도가 되겠습니다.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오전부터, 경북 남부 동해안은 오후부터, 경남 동해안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영동은 밤에, 경상 동해안은 모레 새벽에 차차 그치겠습니다. 한편 전라 서해안과 강원 영서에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울릉도 독도에 5에서 20mm, 경남 동해안에 5mm 미만이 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하늘 대체로 맑겠지만 일요일에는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이후 월요일에는 제주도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고 차츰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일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며 아침 저녁으로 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